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민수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진영이 어떻게 갖추어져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회막이 가운데 있고 레위인의 장막과 제사장들의 장막이 먼저 회막을 둘러쌉니다. 그리고 세 지파씩이 사방의 자리를 잡아 회막을 향하여 진을 치죠. 이렇게 진을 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바람이었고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목적이기도 하였습니다. 출애굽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목적은 그들의 조상들과 약속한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였지만 하나님의 더 깊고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당신의 백성 중에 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출애굽의 가장 큰 목적임을 드러내시려고 시내산에서부터 그런 방식으로 그들 가운데 거하신 것이죠. 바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은 방식입니다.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성전을 화려하게 짓고 거기에 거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추후의 일로 미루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일 년도 하나님께는 매우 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은 복된 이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정 정도의 규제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곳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규제는 몸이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을 그 진 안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을 찾아 진영 밖으로 내보내죠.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먼저는 모든 나병 환자입니다. 앞서 레위기에서도 말씀했듯이 여기서 나병 환자는 광범위한 피부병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당시 피부병은 전염성이 매우 강했고 그래서 순식간에 진 전체를 해롭게 만들 수 있었죠. 둘째는 유출증이 있는 자들입니다. 유출증은 대개 남녀의 생식기에서 흘러나오는 것들인데 하나님은 성적인 것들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성소나 제사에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가나안의 제사들이 이런 것들과 깊이 연관되어 있는 것과 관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들에 대해서 완전한 배제를 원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주검으로부터 부정하게 된 자들인데요. 유출병이나 주검을 만진 자나 모두 위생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문화에 죽음의 문화가 끼어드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부정하게 된 자들에 대한 규정은 영구적인 규정은 아니었습니다. 주검으로 인해 부정해진 사람은 보통 저녁까지만 부정하다고 여겨졌고 저녁이 지나면 다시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유출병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이나 나병에 걸린 사람의 경우 그 병이 나으면 소정의 절차를 거쳐 제사장의 확인을 받은 후에 정결한 제사를 드리고 다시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레위기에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이런 규정들은 우리가 우리의 몸을 돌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마음의 거룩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것 못지않게 몸의 거룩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런 병에 걸린 자를 성 밖으로 내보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다고 여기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출병 걸린 여인이 손을 대는 것을 허락하시며 그녀를 치료하셨고 나병에 걸린 자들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셨으며 이미 죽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주검에 손을 대셔서 일으키셨고 죽은 야이로의 딸의 손을 붙들어 일으켜 주셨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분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에 있었던 것이죠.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거룩하게 하나님을 뵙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진정한 사랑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음의 부정이라고 할 수 있는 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이죠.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은 죄를 범한 자들에게 다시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러한 규정은 모든 죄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죄가 제사를 통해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죠. 살인이나 간음 같은 경우는 죽음으로써만 갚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규정은 어떤 특정한 종류의 죄에 대한 규정인 것 같죠. 어떤 죄일까요? 아, 오분의 일을 더한다는 것을 보니 레위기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오는 속건제에 대한 규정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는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의 죄를 저질렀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웃에게 그 물건을 다시 돌려보내야 하는데 그 본래 물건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라고 규정되어 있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그것에 더한 추가 규정이 있는데요. 만일 자기가 착복한 물건을 갚을 사람이 없으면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에게 드리라고 말씀하시죠. 돌려줄 주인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죄의 대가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었죠. 하나님은 계산이 정확하신 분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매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속건제에 해당하는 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이미 지나간 일이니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에 대해서 불필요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는 이미 지은 것이고 하나님께 용서만 받으면 되는 것 아니냐고 쉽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일까요? 삭개오를 생각해 볼까요? 그는 예수님께 은혜를 받은 후 어떻게 반응하였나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네 배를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대로 은혜 받은 자가 보여주는 합당한 행동이죠. 마지막으로 거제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거제는 제사의 형식 중 하나인데요. 제물을 들어 올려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하늘을 향하여 제물을 들었다가 내리는 형식의 제사인데, 이럴 경우는 그 제물이 제사장이 몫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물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이고, 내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셨고 그 받으신 것을 다시 제사장에게 주셨다는 뜻입니다.
거제를 드리는 경우는 꽤 다양한데요. 우선 제사장 위임식에서 드려지는 희생물의 오른편 뒷다리와 화목제 희생의 오른편 뒷다리를 거제로 드리고, 화목제 희생의 가슴, 또한 기름, 포도주, 곡물의 첫 소산, 감사 희생으로 드리는 떡, 십일조, 전쟁 전리품 가운데 하나님께 바쳐진 몫, 이런 것들을 거제로 드립니다. 이렇게 거제로 드리는 이유는 그 몫을 제사장에게 주시기 위해서인데요. 하나님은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수고하는 자의 몫을 챙겨주시는 분입니다. 몇 번이나 반복하여 느끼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계산이 정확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수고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한 정도의 희생을 드렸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가 없겠죠. 오늘 말씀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웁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거룩하게 해야 함이 마땅함을 느낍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마땅히 갚을 것을 갚으라 하시는 하나님의 정의를 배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마땅함을 느낍니다. 오늘 말씀에서 정확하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결코 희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분께서 다 갚아주실 것이기에 나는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 같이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건강하게 돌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도 특히 이웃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하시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처럼 정직하게 행하게 하옵소서. 행여 타인에게 손해를 끼친 일이 생각나면 갚을 뿐 아니라 더 갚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도 늘 부족한 마음뿐입니다. 주님, 주님께 늘 더 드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